네. 자, 삼십구 번 같이 보겠습니다. 삼십구 번은 아, 거의 항상 이렇게 저, 정해져 있습니다. 흐름과 관계 없는 문장. 오케이? 자, 보세요. 흐름과 관계가 없어야 돼요. 그럼 일단 뭐부터 파악을 해야 됩니까? 글의 흐름을 파악하고 있어야지. 그러면 우리 앞서서 배웠던 거, 글의 흐름을 파악하려면 우리 뭐부터 알고 있어야 돼요? 키워드. 그렇지. 네. <laughs> 키워드죠? 오케이? 그러면 보세요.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은 키워드가 있겠어요? 없겠어요? 없겠죠? 보통은 not 키워드거나 아니면 반 키워드. 반. Against. 네, 반대할 반이에요, 이게. 오케이? 아셨죠? 키워드가 아예 없거나 들어가 있는데 약간 반대거나, 예를 들어서 지금 키워드가 좋아요, 좋아요, 공부 열심히 하면 좋아요, 좋아요. 근데 공부 열심히 하면 안 좋은 점도 있어요. 이게 정답. 무슨 말인지 아셨죠? 그럼 빠르게 한번 볼게요. 그래서 왜 빠르게 봐야 되냐면 지금 몇 문제 남았어요? 여기서 풀면 사십 번 요약 한 문제 남았고 뒤에 시험, 시험지 맨 뒷장 봤어요? 그 긴 글들 봤어요? 지금 여섯 문제 남았어요, 아직. 무슨 말인지 알겠죠? 빨리 그래서 키워드부터 찾는 연습. 딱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아, 키워드부터 찾자. 그 다음에 뭐 한다고? 키워드가 없는 거, 반대되는 거. 아니면 아예 그냥 멍멍이. 가끔 이런 것도 있어요. <laughs> 한번 볼게요. Paying attention to some people and not others doesn't mean you are being dismissive or arrogant. 이건데 어떤 사람들한테 집중하고 어떤 사람들한테는 집중하지 않는 것이 dismissive 이런 거예요. dismissive. 아니면 arrogant. 아주 그냥 거만하다가 아니다. Doesn't mean. 아니, 모든 사람한테 집중할 수는 없잖아. 그죠? 그렇다고 해서 너 거만한 거 아니야. It. 앞문장은 just reflects a hard fact. 땡땡. 재진술, 강조. 아직 할 말 더 있다 이거예요. There are limits on the number of people we can possibly pay attention to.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사람들에게는 뭐가 있다고? 한계가 있다고. 모두에게 집중할 수 없다고. 지금 키워드 뭘로 갈래요? Paying attention. 뭐가 있다고? Limit가 있다고. 다 할 수 없다고. 그렇다고 해서 거만한 거 아니라고. Some scientists, 갑자기 웬 과학자, even believe that the number of people with whom we can continue stable social relationships. 안정적인 사회관계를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사람, 다시 말해서 뭐 할 수 있는 사람? 집중해 줄 수 있는 사람은 limit가 있다고. 자연스럽게 우리 뇌로 인해서.
지속적인 사회관계를 유지하려면 뭐 해야 되냐고요. 집중해야 될까요? 사장님이 이렇게 뭘 말하는데 이러고 있으면 돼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금 이 말을 쭉 풀어 쓴 게 위에서 뭐냐고요? Pay attention이랑 똑같은 말이에요, 지금. 는 뭐가 있다고? Limit가 있다고. 삼 번. The more people you know of different backgrounds. 다양한 배경의 사람을 알면 알수록 the more colorful. 너의 삶은 다채로워진다. 있어요? 없죠? 다양한 사람들을 알수록 다채로워집니다. 네, 없죠. Professor Robin Dunbar has explained that our minds are only capable of forming meaningful relationships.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 이게 뭐다? Pay attention이다. With a maximum. 최대치가 있다. Limit가 있다랑 똑같은 말이죠. Of about one hundred fifty people. 한 백오십 명 정도가 maximum이야. 최대치야, limit야. 뭐가? 의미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게, 다시 말해서 의미 있는 관계, 집중해 줄 수 있는 관계를 형성하는 게. Whether that's true or not, 이든 아니든 간에 it's safe to assume that we can't be real friends with everyone. 모두랑 친구할 수 없지. 친구 뭐예요? Pay attention to. 할 수 없어. 왜? Limit가 있어서. 됐죠? 키워드도 방향도 아무것도 없는 네. 삼 번 정답. 어떻게 푸는지 아셨죠? 오케이? 키워드부터 찾고 없는 문장, 반대되는 문장 찾아서 체크하시면 됩니다. 오케이? 그럼 다음 요약 유형에서 뵙겠습니다.